시작이 되는데 기억하시고 관계되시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전교인 야외 예배 5월 19일에 있습니다. 기억하시고 스케줄 미리 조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교회에서 나가는 차량은 반드시 우회전하셔야 됩니다. 두 줄로 된 곳을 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. 여러분 기억하시고 항상 우회전하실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원합니다. 지난 주중에는 우리 에녹선교회 서성태 안수 집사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. 장례 예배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드려졌습니다. 유가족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 유가족들이 오늘 점심에 떡을 대접합니다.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. 우리 한나선교회 황성 집사님 부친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. 유가족들에게 위로가 함께하도록 위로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특별히 다음 주일 오후 3시에는 우리 교회의 선교를 위한 안경 검안 교육과 제작을 위한 첫 번째 모임을 갖습니다. 다음 주일 오후 3시부터 시작되어지는 검안 교육과 안경 제작 모임에 많이 힘써 주시기를 원합니다. 장소는 새가족부실입니다. 이 시간 우리 하늘소리 찬양대에서 영광의 주 오늘 부활하셨다라는 제목으로 주님 앞에 찬양 올리겠습니다.
아멘. 복된 찬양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음을 믿습니다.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제3장 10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. 에베소서 제3장 10절로 13절의 말씀 313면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